안녕하세요, 종순입니다. 오늘은 7월 2일과 3일 이틀간 청약 예정인 거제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 청약정보 영상입니다. 내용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거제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 공고문이 나왔습니다. 청약은 7월 2일과 3일이고요. 당첨자 발표는 7월 5일 오후 2시 이후입니다. 계약은 7월 7일부터 11일까지고요. 타입은 59 타입과 74 타입, 84 타입으로 있고요. 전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84 타입으로 하셔야 합니다. 59 타입 274세대, 74 타입 168세대, 84 타입 382세대로 총 824세대입니다. 지하 3층부터 지상 29층까지로 총 9개 동이고요. 입주는 2025년 9월 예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임대보증금과 확정분양가는 59 타입 임대보증금 1억 5천, 확정분양가 고층 2억 5천 선이고요. 74 타입 임대보증금 2억 400, 확정분양가 고층 3억 1,400만원입니다. 84 타입 임대보증금 2억 3,100 정도의 확정분양가 고층 3억 4,900만원입니다. 청약 자격은 거제시 거주자 10% 우선 공급이며 90% 전국입니다. 만 19세 이상 세대주, 세대원 구분 없이 누구나 청약 가능합니다. 거제시 우선 공급 미당첨 시 일반 공급으로 다시 재추첨됩니다. 민간임대아파트 청약이니 청약통장 미사용이고요. 재당첨 제한 없고 주택수 미포함, 각종 세금 없는 등 장점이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요즘 민간임대아파트 전매는 쉽지는 않습니다. 프리미엄도 낮게 형성될 확률이 높고 고층 84A 타입을 제외하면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실거주 목적이신 분들은 자기의 상황에 맞는 타입으로 청약하셔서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청약 정보는 아래 댓글에 채팅방 링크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